I'm running your way.
네, 반갑습니다. dodo tube의 위드파파입니다. 어제 갑작스레 눈이 많이 내려 다들 고생 많으셨죠? 다행히 어제 오후부터 약간은 소강 상태가 되어 큰 길의 눈은 녹았네요. 다만 골목길은 아직 빙판인 곳이 많으니까요. dodo tube 구독자 여러분들도 항상 안전 운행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르노 삼성의 엑스엠쓰리의 판매 가격 윤곽이 어느 정도 드러났다라는 소식인데요. 십육 일 르노 삼성에 따르면 XM3 entry 모델인 일 점 육 리터 가솔린 이륜구동 에스이 trim은 천구백칠십만 원 정도에서 시작된다고 밝혔습니다. 최고 trim인 일 점 삼 리터 가솔린 터보 이륜구동 알이 trim은 이천팔백오십만 원에 출시될 전망이라고 또한 밝혀졌는데요. 그렇다면 트레일블레이저의 가격을 보면 천구백오십오만 원에서 이천팔백삼십만 원에 형성되어 있는 것으로 봐서 은근히 의식하고 가격을 낸 엑스엠쓰리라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이네요. 또한 셀토스와 티볼리의 가격과도 비교를 해보면 셀토스 같은 경우는 천구백육십오만 원부터 이천팔백육십오만 원, 티볼리의 경우는 천칠백십만 원부터 이천칠백육십사만 원으로 이 둘과도 교묘하게 신경전을 벌인 가격대 형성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면서 엑스엠쓰리가 과연 저 가격대에 안전 편의사양을 어떻게 갖추고 나올지도 궁금해지는 대목인데요. 현재까지 르노삼성 에스엠식스, 큐엠식스보다 더 진보된 형태의 최신 ADAS의 기능을 제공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에스엠식스나 큐엠식스의 ADAS는 긴급 제동도 오십 킬로미터 속도 미만에서는 작동을 하지 않았으며 Adaptive Cruise Control 역시 오십 킬로미터 속도 미만에서는 작동이 되질 않아 소비자들의 불편함이 컸었는데요. 차선 유지 시스템까지 없어 반쪽짜리 ADAS 기능이라는 불명예를 안고 있었죠. 하지만 이번 엑스엠쓰리에서는 완전 개선된 시스템으로 영 킬로미터 속도부터 ADAS 기능들이 작동을 하며 차선 유지 기능까지 탑재되어 반자율주행에 가까운 주행보조 시스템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에스엠 차량들의 단골 스피커인 보스 오디오가 옵션으로 탑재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번에 정말 많이 신경 썼다고 느껴지는 기능 중에 하나가 바로 전좌석 윈도우 원터치 오토 기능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옵션이 아니고 기본 적용이 된다고 하는데요. 정말 이번은 많이 신경 썼다는 생각이 드네요.
또 하나의 XM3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인데요. 실제 차량에 붙어있는 모습이라고 합니다. 에너지 소비 효율 삼 등급으로 도심 십일 점 팔 킬로미터, 고속도로 십오 점 삼 킬로미터, 그래서 복합연비 십삼 점 이 킬로미터인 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준수한 연비 수준인 것 같고요. 어, 또한 에스유브이라면 트렁크 적재 공간을 빼놓을 수 없죠. 출시 전 워낙 쿠페형이다 보니 트렁크 공간에서 손해를 많이 볼 것이다 라고 생각들 하셨을 텐데요. XM3 오너스클럽을 통해 정보가 어느 정도 공개되었습니다. XM3의 숨은 비밀 트렁크 공간을 통해 적재함에 있어 부족함 없는 용량을 자랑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아직 엠바고가 풀리지 않아 사진은 없지만 기아 셀토스를 비교해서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셀토스에는 위 사진과 같이 트렁크 바닥판을 단계별로 조절할 수 있도록 되어져 있는데요. 맨 아래 바닥으로 세팅하고 트렁크 하부판을 넣으면 최대 용량을 적재할 수 있죠. 이 사진처럼 말이죠. 이런 기능이 엑스엠쓰리에도 적용이 된다고 하네요. 정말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는데요. 물론 제일 상부 쪽으로 세팅을 하면 차박을 할 수 있도록 이 열 시트와 폴딩과 단차 없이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 이 열 폴딩은 기본이겠죠. 또한 트렁크 아래에 스페어 타이어 공간도 있어 세차용품이나 차박 시 필요한 기타 물품들도 적재할 수 있다고 하니 공간 활용도가 상당히 높은 엑스엠쓰리라고 할 수 있겠네요. 끝으로 출시가 임박한 만큼 광고 차량도 한 층인 사진이 포착되었는데요. 위장막에서 전고가 높아 보이긴 했으나 막상 관계자분들이 서 있는 모습을 봤을 때는 목 있는 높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소형 에스유브이 높이 정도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르노의 태풍의 눈 엠블럼이 적용되어져 있는 게 보이네요. 로장주는 희망사항이었나 봅니다. 큐엠쓰리 long body에서 가져온 플랫폼이라 그런지 뒤를 가리고 앞만 보면 큐엠쓰리의 모습도 보이긴 하는데요. 이 사진을 보신 분들은 생각보다 작아 보인다는 의견이 많네요. 확실히 투싼이나 스포티 정도의 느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전체 일정은 어제부터 이월 십칠일 XM3 양산을 시작했고 이월 십구일 XM3 사전 예약일이라고 합니다. 쏘렌토 풀체인지 사전 예약이 이월 이십일이니까요. 하루 전날이네요. 삼월 사일 르노삼성 XM3 공식 출시라고 하는데요. 보통 출시날 시승 행사를 하는 것과 달리 삼월 오일에서 육일 시승 행사가 잡혀 있다고 합니다. 삼월 구일부터는 엑스엠쓰리가 본격적인 판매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근 업데이트된 내용의 XM3 powertrain 및 일 점 삼 터보 출력 이야기인데요. 일 점 삼 터보가 최초 백오십칠 마력이었는데 백오십이 마력으로 수정되었다고 합니다. 변속기는 듀얼 클러치 칠 단이 적용되고 일 점 육 자연 흡기 차량 모델은 씨브이티 무단 변속기가 적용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이번 주가 사전 예약인 엑스엠쓰리의 최근 소식에 대해서 다뤄봤습니다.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dodo tube의 위드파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Cosa è successo di bello non so, io che conosco il sole però amo il gelo, silenzio da un po', credo a stento più luce non ho. Mi dispiace, non mi credo, non mi sento mia, giri di parole sembra una bugia, dico da qui.